복음을 증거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보혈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살 길을 잃어버립니다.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이 아무리 위대하다 할지라도 증거하는 사람이 없으면 듣는 사람이 없어지기 때문에, 그래서 예수님께 십자가에 죽으실 때 우리의 죄를 청산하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구원에 이른다는 확실한 말씀을 증거해야 됩니다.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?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고 했습니다. 사람이 온 천하를 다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냐고 예수님은 말씀했습니다. 생명의 귀중성을 알고 우리가 복음을 확실히 깨달아서 나도 살고 남도 살 수 있는 이 십자가의 복음, 주 예수님의 보혈의 복음을 널리 전하여 구원에 이르는 생명의 말씀을 나누어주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